For you, uncle.
Thank you. My niece.
Welcome.
My niece. 에이? Oh my God. Oh my God. 응? Thank you.
You are welcome.
Thank you, thank you. Yeah. Korean.
Oh, sorry.
Korean. Okay, understand.
Okay.
Okay. 이게 뭐야? 응? What is this?
This is a gift from my sister.
Oh, 말리카? 오. 오. 말리카가 손편지를 보냈대요. 아, Korean language? Korean language?
Yeah.
우와. 감동이야. 그렇지.
Good morning, Uncle.
Oh my God, 말리카.
I hope you are fine. I also miss you so much, but I can't go, but don't be sad.
말리카가 한글로 이렇게 써서 저한테 편지를 보냈어요. 너무 감동적이에요.
We will meet more time in this life.
우와, 말리카 보고 싶다, 말리카.
Take care of yourself.
말리카.
Thank you so much for gift.
Uncle, I write you the telegram.
응, 텔레그램, 오케이.
Yeah. I arrived. We arrived ourselves.
택시, 택시.
No.
Oh, no need, no need, uncle.
Why, why, why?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Ah, we have enough.
Uncle.
아니야, 돈 많이 아니야, 아니야. 이거 가져가, 이거.
Uncle, we have enough money.
자, 빨리 가져가, 빨리. 가져가, 가져가.
Uncle, what?
Sorry, uncle, I <laughs> apologize you.
어? Nice to meet you. See you again.
See you again.
See you again. 자, 뭐, 택시 잡는 거지, 어.
Okay.
나 갈게.
Bye bye.
Bye bye, uncle. Take care.
어.
See you again.
예, 미안하다고 찾아온 아이들 겨우 보냈네요. 아, 뭐 오늘 학원 선생님한테 허락받았다고 안내해 줄 수 있다고 계속 그런 거냐, 아, 괜찮다고 보냈습니다. 학원으로. 학원 선생님이 허락을 했대요. 저를 안내해 준다고, 오늘 빠지겠다고. 빠지지 말고 가라. 그래서 보냈습니다. 오늘 선물을 주고 갔는데요. 놀러가서 찍은 사진하고, 그리고 막내 말리카 14살짜리 꼬맹이가 한글로 편지를 썼어요.
이렇게 잘 썼네. 한글 아나? 아무튼 감동의 선물까지 받았습니다. 내일 이제 하루 사마르칸트에 하루 이제 머물 예정인데요. 하루 남았는데 내일 이 친구들을 보기가 힘들 것 같고요. 일단 내일은 좀 사마르칸트 시내를 한번 돌아보려고 그래요. 배가 좀 출출해서요. 저녁거리 뭐 있나 한번 나와봤습니다. 지금 며칠 내내 샤슬릭 꼬치, 소고기 꼬치인데 두 개씩 먹었거든요. 꼬치 하나에 2,000원 정도 하는데 두 개만 먹어도 배불러 가지고 4,000원이면 그냥 저녁 한 끼가 해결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샤슬릭 다른 종류의 고기를 한번 먹어볼까 해서 나왔습니다. 이 옥수수 굉장히 맛있습니다. 자, 벌써부터 또 샤슬릭 굽는 냄새가 납니다. 이쪽에 보니까 발 마사지 집이 있던데 지금 종아리가 제가 어제부터 오늘 아침부터 경직이 됐는지 땡땡하게 부어가지고 이 마사지를 한번 받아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뭐 아무데나 들어가기도 그렇고 저는 한 번도 그런 마사지 받아본 적이 없는데, 종류가 이렇게 다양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요거만 먹어봤는데 이게 제일 맛있긴 한데, 다른 종류가 이건 닭인가? 식당이 굉장히 멋있죠? 여기서 아무리 먹어도 10,000원, 20,000원? 10,000원. 진짜 비싼 건 20,000원. 이 정도 수준? 2, 1. 테이크아웃. 들어야죠. 이렇게 해가지고 양파하고 같이 섞어서 포장해서 줍니다. 그래서 계속 지금 두 개씩 먹다가 오늘 하나 더 먹어볼까 합니다. 군인들 같아? 군인들. 식당 분위기가 이렇게 보입니다. 군인들이 단체로 식사하고 지금 미적미적 거리다가 저 상사한테 엄청 혼나고 있습니다. 응.
지금 저렇게 지금 전시되어 있는 저 샤실릭이 다 밤 좀 늦게 오면 다 팔렸어요. 없어요. 굉장히 인기 있습니다. 고기가 굉장히 소고기인데 쫄깃쫄깃하고 맛있어요. 아, 호객 성공. 서양인들이 굉장히 많아요. 드디어 잡았네요. 제가 오늘 발 마사지 좀 받으려고 왔다가 이거 뭐 지금 족욕 한문 써있네. 오늘 또 하필 장날이라고 또 가는 날 장날이라고 또 문 닫았네. 아, 지금 종아리가 지금 땡땡하게 굳어가지고 이제 피가 잘 안 통하는가 봐요. 이제 하지정맥이 있는지. 아휴, 아니. 해외 나오면 무조건 10,000보 이상 걸어야 되는데 힘드네요. 한국 관광객들이 많다고 하는데 저는 한 번도 못 봤어요. 일본하고 중국 관광객은 봤는데 아직은 우즈벡이 조금 접근성이 어려운가? 한국 관광객은 잘 못 봤지만 한국에서 일했다는 노동자들은 많이 만났습니다. 야, 저거는 뭐야? 닭? 닭인가? 닭날개 같은데? 저렇게 진열을 하면 그냥 순식간에 다 팔려요. 타는 거 아니야? 너무 오래. 알아서 잘 익히겠죠. 저 조금만, 조금만. 맛있더라고. Delicious. 네, 조금. Yes.
아, 산다. 야, thank you. 야, 진짜 정말 비위생적이다. 빨리 가서 그릇에 담아야지. 여기는 그냥 길거리 같은데 선 그어놓고 관광지 앞이라고 유료로 돈을 받아먹는 것 같아요. 물론 뭐 허가를 받고 하겠지만 그냥 누가 봐도 그냥 도로거든요. 그리고 이제 여기도 엄연히 이슬람 국가라서 술을 사기가 굉장히 힘든데, 다행히 아파트 주변에 맥주를 파는 곳을 발견했어요. 여기 고기인데 맥주하고 한잔 해야죠. 맥주 한잔하고 같이 먹어야. 내일쯤 한 팔로프를 제대로 한번 먹어봐야 되지 않나 싶은데. 자, 맥주를. 근데 맛있더라고, 은근히. 큰 거 하나 사야지. 뭐가 맛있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하나 고르고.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디 사람?
한국, 서울, 서울. 예. 한국에서 일하셨어요?
예. 4년 있었어요.
반갑습니다. 와, 고생하셨네.
맥주?
맥주, 맥주. 저기 아파트.
무슨 아파트가 누구
여행, 여행.
여행?
예, 여기.
그 서울이 동대문에서?
동대문 알아요?
동대문? 내가 다 알지.
오.
동대문하고 대구하고 점청문영시 그 알아요? 점청문영시 조금 삐대 조금 내려야지.
점용시?
아니, 점천문영시. 점천.
점촌.
그래, 점청문영시.
점촌.
그 아저씨가 몇 살이요?
문경, 문경. 저 55.
아니, 지금 아저씨가 몇 살?
50.
55.
55?
아, 55.
나이 똑같지요.
No,
54.
54, 어유, 친구, 친구.
그래.
예, 예.
친구, 맞아, 맞아.
<laughs> 아니요, 요즘 맥주 저기 한 잔 집에 가서 4층, 4층.
뭐 먹고 싶을래? 맥주? 아, 누구? 몇이냐? 사진?
아, 말라,
예.
사진 누굽니까?
살로mat 보시. 아, 나스코르 아.
자마가?
몰라요. 여기 뭐, 오늘 얻어가지고 조금 젊어요.
이름 몰라? 아, 나이 조금 살아요? 아, 젊어요?
한 30대.
자마. 내가, 아? 아, 형님, 한 살 위에 나가면은 그 형님이야.
아니, 친구, 친구. <laughs> 에이, 한 살은 친구죠, 그냥.
아니, 친구 말고, 우리나라가, 이러고 있습니까? 한 살 있어요.
이 사람, 이 사람.
그 누구?
호스트. 방 주인.
예.
오타베크.
요거 근데 비싸, 비싸.
와, 얼마 줬어요?
7만 원.
아?
7만 원.
7만 원? 야,
하루. 원래 8만 원인데
몇 명 사람들이?
나 혼자.
혼자? 혼자 7만 원?
혼자.
아, 밀셔도 약타 볼로.
우즈베키스탄이 방값이 비싸. 물론 여기 레기스탄 앞이라 그런가?
아니요, 아니요. 그래.
그렇죠?
여기서 동대문 나가면은 호텔이 4,500원 네? 한 사람이요.
그런 데가 있어.
예, 동대문에서 동대문 식당, 우즈벡 식당 옆에 모텔 있잖아요, 네?
동대문에 4만 원이겠지. 여인숙, 여관, 모텔.
그렇지. 아, 왜 그래요, 형님. 우리나라가 사마르칸드 레기스탄 제일 중국, 그 제일 비싼 거야.
여기가 제일 그러니까 강남 같은 거구나.
그렇지, 예. 아, 예.
나중에 다음 달에 내가 한 달 정도 올려 그러거든.
그래.
여행 삼아서. 월세집 하나만 얻어줘요.
월세집,
내가 한 달 살 수 있는 싸게.
가만히 있어요. 아, 제일 싸고요.
친구.
한국 돈 말고 미국 달러 있잖아요, 달러.
달러, 오케이.
2500 달러.
250.
250 달러.
한 달.
한 달이요.
Good. Good.
많이 good.
Good.
그거는, 아니, 가만히 있어요.
Good. 전화번호 따야겠다, 빨리.
아이고야, good. 전화번호 93
전화번호 줘봐. 잠깐만.
잠깐만.
93.
잠깐만. 핫산.
그래요.
내가 나중에 오면,
사장님 전화번호 가야지.
아니, 내가 이거 텔레그램 해요?
텔레그램 있지요?
그 텔레그램 내가 하면 되지.
텔레그램, 우리 할아버지 있잖아요. 여기는 그런 거 있죠. 할아버지, 사진, 할아버지 있죠.
예. 예.
내가 처음에 제가 한국 사람 같이 한잔 한잔 먹어 있습니까? 사진 있지요. 맥주 한잔 한잔 주고 문제돼요? 형님.
제가 살게.
내가 사줘요. 괜찮아.
내가 살게, 내가.
아니, 형님.
내가 살게, 내가.
언제 봤어?
내가.
사마르칸드 언제 봤어?
<laughs> 형이 사는 거야, 형이.
어? 아니, 진짜. 아, 공는 사람? 아니,
한국 생활 했다면 형이 사는 거잖아.
됐어요.
그죠? 아니.
내가 하나 사줘요? 맥주 한 잔, 한 잔.
여기, 내가 살게, 내가. 근데 이거 뭐 없잖아.
아니요. 조니! 조니! Pulishda ham ne koradan bo'lsa, tu girma pulishim damozaz bacha. Ay pivo.
아.